반응하느냐입니다. 우리가 밥이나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죠. 이때 췌장에서 인슐린이 나와 혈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게 잘 작동하면 혈당은 금방 안정되고 우린 피로감도 줄어듭니다. 하지만 세포가 말을 안 들으면 인슐린이 나와도 혈당이 잘 안 내려갑니다. 이걸 우리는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. 쉽게 말하면 세포가 문을 안 열어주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실험에서 저탄고지 식단을 먹은 사람들은 2주 만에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갔습니다. 혈당은 올라가는데 인슐린 반응은 둔해진 거죠. 반대로 식물성 식단을 먹은 사람들은 인슐린 민감도를 잘 유지했습니다. 즉 몸이 당에 더 유연하게 반응한 겁니다.